부산에서 당일치기 포항여행을 갔다 오려면 가장 멀리 떨어진 이가리닻 전망대 갔다가 돌아오면서 해오름 전망대 거쳐서 곤륜산 활공장 갔다가 구경하고 다음에 환호공원 스페이스워크 구경하고 하면 동선이 딱 맞는데, 먼저 스페이스워크를 구경하게 된 이유는 워낙 이곳이 신상이라 오후에 가면 줄 서다가 볼일 다 볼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예상이 적중해서 거의 기다리지 않고 스페이스워크 구경하고 아가리닭 전망대가 아닌 이가리닻 전망대에 도착을 하니 날씨도 더 좋아지고 관광객도 별로 많지 않아서 참 좋았습니다. 탱자가 이런 바다 풍경을 보러 갈 때 제일 좋아하는 순간이 바로 이 순간입니다. 나무 숲같이 그늘진 곳을 지나서 바다 풍경이 확 보일 때 아무리 아가리 닥치라고 해도 입이 떡 벌어질 수밖에 없는 장면이지요.
이야, 기가 막히네.
간혹 내가 인생을 왜 사나 싶을 때 오늘 이런 행복한 장면을 보기 위해서 아직 살아있는 게 아닌가 싶은 것입니다.
멋지지? 예, 예, 역시. 예. 야, 날씨 안 좋을까봐 그래도 걱- 걱정을 했는데, 역시 그래. 걱정, 뭐, 뭐, 어차피 날씨야 뭐 걱정할 필요가 없고 그런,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까? 예, 예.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유관순 누나 덕분에 하루를 쉬게 된 이날 아침에 비가 내려서 사실 겨울 가뭄으로 전국적으로 산불이 많이 나서 비가 오긴 와야 되는데 여행자의 마음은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계속 비가 오면 어쩌나 했는데 마침 비가 그쳐 주어서 이렇게 멋진 모습을 구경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다시 무리를 해서 캐논 카메라를 동영상 모드로 들고 들어가 놓으니 흔들 보정을 거쳐도 영상이 좀 울렁거리는데요. 비위 약하신 분들은 키 밑에 붙이시고 멋진 포항 앞바다 풍경 탱자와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노란 잠바 아줌마가 밉네요. 멀리서 걸어오면서 이 빨간 지붕 아래를 관통해서 끝까지 쫙 카메라를 롱테이크로 하고 싶었는데 뭐 비키라고 고함 칠 수도 없고, 왜 이름이 이가리닷인가 봤더니 주소가 이가리였고 닷 모양으로 생겨서 이가리닻 전망대라고 합니다. 오전 아홉 시 오픈 여섯 시까지고 해가 길어지는 육, 팔월은 여덟 시까지 개방한다고 합니다. 탱자가 치과의사라서 그런지 이가리가 처음에는 아가리로 보였고 이가리라고 봐도 밤에 이가리 하는 분들에게 끼우는 이가리 장치가 생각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관통을 시도해봤는데요. 뭐 별것 없네요. 아직 한참 동영상 촬영 공부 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쪽팔림을 무릅쓰고 카메라 들고 끝까지 가봤는데 이야, 절묘하게 끝에 도착했을 때 사진 찍는 사람이 없어서 영상이 배 조타기를 관통하는 것까지 성공했습니다. 사실 스피드 드론을 띄워서 바다로 쫙 날아가는 영상을 찍고 싶은데 에휴, 언제쯤 그렇게 되려나요?
보사르정이 아홉산숲 노숙자 컨셉, 군방장수 컨셉, 청사포 무장공비를 거쳐서 오늘은 포항 성냥개비 컨셉으로 나타났습니다. 탱자가 바다의 도시 부산에서 평생을 살았지만 솔직히 부산 앞바다가 똥물이거든요. 그래서 왜 우리나라에는 에메랄드빛 바다가 없을까 했는데 대학교 들어와서야 제주도 협재 바다를 보고는 우리나라도 이런 예쁜 바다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올만에 동해 바다를 보니 역시 동해 바다가 색깔이 이쁘긴 이쁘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성냥팔이 소녀 컨셉으로 인증샷 한 장 남기고 자투리 영상 보시면서 포항여행 두 번째 이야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이가리닻 전망대의 명성에 가려서 사람들이 그냥 지나쳐 버리는 듯한 해오름 전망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시합니다. 심리학 박사 김장철 누부야와 고추장 바른 멸치 같기도 하고 성냥개비 소년 같기도 한 보사르, 그리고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카메라 한번 같이 한번 서라. 자, 자. 하나, 둘, 셋. 자, 그래, 찍는 사람
어, 좀 시원하네.
응, 응, 응.